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중고등부 찬양팀 리더로 섬기고 있는 강효은이고 오늘 이렇게 vlog를 통해서 저희 중고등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제가 혼자 vlog 하기 좀 부끄러워서 이제 다른 친구들을 데려왔습니다. 소개해주세요.
저는 중고등부 부회장 박정원입니다.
저는 중고등부 회계 임주함입니다.
네, 저희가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희는 지금 언양교회 앞에 와 있고요.
가볼까요?
네, 좋아요. 가보겠습니다. 짜잔! <laughs> 아, 저희가 여기 중고등부실을 리모델링을 싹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한번 저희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제일 먼저 보이는 이 강대상. 강대상이 너무 이쁜 걸로 바뀌었어요.
너무 예쁘지 않나요? 맞아.
저기 알파와 오메가라고 적혀있는데요. 정말 좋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저희 찬양팀 무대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바뀌어서 진짜 너무 편하고요. 또 뭐 소개를 할까요? 아, 의자.
아, 의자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거 저희 중고등부 선생님들께서 이 색깔을 <laughs> 이거 말, 이 색깔을 뭐라 설명해야 되지?
선택하셨지?
완전 고민을 해서 뭐라 해야 되지?
그치? 정말 심사숙고하신 끝에 선택한 이 색깔.
아, 의자 색깔을 정말 너무 이,
요즘에 살짝 초록색 유행이던데.
아, 민트! 너무 예쁘죠?
오, 이번 이게 민트색인가?
<laughs> 몰라, 민트 아니야? 민트.
뭐 어쨌든 아, 올해의 컬러. 뭐 어쨌든 그리고 이제 딱 벽을 보면요, 블라인드.
올해 컬러 민트인가요? <laughs> 저희 그 옛날에 칙칙한 그 주황색 벽에서 이렇게 환한 색으로 바뀌었고 원래 창문이 없었어요.
헉, 맞아 맞아 맞아.
너무 답답했어요. 근데 생겼어요.
창문도 생기고 블라인드까지 이렇게.
창문 몇 개 있네요.
저기 방송실도 되게 깔끔하게 바뀌었고요. 아, 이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한번 저 방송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가 방송실입니다.
기기도 싹 바뀌었어요.
저희가 모니터도 바뀌었고요. 이렇게 조명도 엄청 화려해졌고요. 이렇게 뒤에 이런 조명까지도 정말 저희 중고등부의 관심과 사랑을 많이 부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정말 즐겁게 예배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건 저희의 중고등부 표어 실천 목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저희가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학생회실인데요. 와, 여기도 진짜 많이 바뀌었습니다.
따라란란란 짜잔.
문부터가 너무 이뻐졌어요. 그리고 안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벽지도 싹 바뀌고 정말 좋아졌어요. 저희가 이번에는 여기 믿음실이고 여기도 깨끗하게 바뀌었고요. 또 저희의 자랑. 짜잔! 여기도 이렇게 싹 바뀌었습니다. 저희 중고등부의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!